안녕, 서부하면 알렉스야. 자, 오늘 내가 준비한 영상은 일단 지금 내 사무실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 어, 간단하게 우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고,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을 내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도 해주고 전반적으로 우버를 앱을 어떻게 쓰는지 내가 알려주도록 할게. 이거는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우버 드라이버 앱이야. 내가 이제 우버 경력도 대략 칠 년 정도 되는데 내가 화면 간단하게 한번 보여줄게. 일단 나 같은 경우에는 점수가 사 점 구오야. 오 점 만점이거든. 그리고 지금까지 만 오천삼백사십 건을 했고, 그리고 이제 음식 배달을 백육십육, 백십육 건을 했고, 이천십칠 년부터 했으니까 총 칠 년 동안 운전을 했었네. 자, 그래서 오늘 내가 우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줄 텐데, 내가 이제 이런 경험을 이제 갖고 있으니 누구보다도 잘 설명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지금부터 우버를 부르기 전에 어떤 차이점들이 있는지 화면과 함께 보도록 할게. 자, 일단 내 핸드폰에 지금 우버 앱을 켜볼게. 어, 이제 우버 앱을 들어가게 되면 내가 이제 where to, 어디를 가고 싶은지를 찍어야 되는데, 어, 예를 들어서 할리우드를 간다고 한번 쳐볼게. 자, 찍었더니 지금 이 화면에서 나오는 게, 아, 우버 X, 우버 엑스엘, 우버 쉐어, 그리고 블랙, 블랙 에스유브이, 럭셔리가 있는데, 와, 가격이 정말 천차만별이다, 그치? 우버 X 이십사 불 구십구 센트, 우버 엑스엘 삼십일 불 십오 센트, 그리고 쉐어 십구 불에서 이십사 불 이십육 센트 사이. 지금 다양한 옵션들이 나오는데 차이점을 간단하게 알려주도록 할게. 일단 우버 X 같은 경우에는, 어, 최대 네 명까지 탈 수 있는 차야. 세단이 올 수도 있고 에스유브이가 올 수도 있어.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섞이지 않는 나의 개인 차를 부르는 거고, 우버 엑스엘 같은 경우에는 미니밴이 온다고 생각을 하면 돼. 어, 최대 일곱 명까지 탈 수도 있기는 한데, 근데 이제 대부분 여섯 명일 가능성이 높아. 그래서 혹시 만약에 일곱 명이라면 부르자마자 드라이버하고 연결이 됐었을 때, 어, 우리 일곱 명인데 혹시 일곱 명이 앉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게 좋아. 아, 그리고 쉐어. 쉐어 같은 경우에는 최대 두 명까지 탈 수 있는데 다른 사람과 함께 공유하게 돼 있어. 아, 우리가 만약에 위에 할리우드로 올라가다가 다른 사람이 만약에 같은 방향으로 또 쉐어를 요청했었을 때 우리와 이제 같은 방향이니 이걸 효율성 있게 다른 사람과 함께 공유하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만약에 시간이 좀 급하면 나는 우버 쉐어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아. 근데 시간이 좀 널널하고 돈을 조금 아끼고 싶고 혹시 다른 사람과 함께 뭐 타는 게 괜찮다? 혹은 뭐 소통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어, 괜찮은 옵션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그리고 이제 밑에 한 가지 또 있는데, 어, 아마 잘 부를 일이 없을 거야. 컴포트라고 하는 건데, 어, 우리가 이제 우버를 타다 보면 어떤 이유에서든 기사가 불편할 수가 있어. 그냥 이 차 안이 너무 춥다라든지, 에어컨을 빵빵하게 켜서 춥다라든지, 혹은 뭐 창문을 여는 게 싫다라든지, 아니면 노래 트는 게 싫다라든지, 이제 그랬었을 때 내가 이 컴포트를 부르면 내가 이제 어떻게 해주세요라고 요청을 넣을 수 있는 거야. 어, 그리고 간혹 가다가 정말 흔친 않지만 한국에서 조그만 애완견을 갖고 오는 사람도 있을 거야. 이제 애완견을 갖고 오는 사람은 그냥 우버 X나 엑스엘, Share 타면 안 돼. 이제 애완견이 있는 사람은 우버 펫이라고 하는 걸 타야 돼. 어, 우리가 이제 우버 펫을 부르지 않고 일반 우버를 부르게 되면 거절당할 확률이 매우 높아. 어, 아니 너 왜 애완동물 있는데 따로 우버 펫을 요청하지 않고 일반 우버를 불렀어? 아, 나는 내 차에 털 날리고 이런 거 싫으니까 야, 다시 불러 하고 가버릴 수도 있으니 혹시 만약에 한국에서 애완견을 갖고 오는 사람은 꼭 우버 펫을 불렀으면 좋겠어. 그리고 혹시 어, 이런 경우도 있어. 아, 내가 오늘 좀 멋있게 입었고 어, 뭐 베버리 힐즈 로데오 거리를 한번 좋은 차를 타고 가보고 싶다. 이제 그랬었을 때 우버 블랙이라고 하는 게 있어. 이제 블랙이라고 하는 거는 어, 일반 우버 X보다 좀 더 좋은 차가 올 수 있는데 전에 내가 그 밤에 웨스트 할리우드에 놀러 갔었을 때 그때 리프트를 불렀었는데 주변에 차가 없어서 고급 차량이 왔었거든. 그때 이제 어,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가 왔었는데 이제 그런 차량이 오는 게 바로 우버 블랙이야. 아, 근데 이제 낮은 차보다는 나는 조금 더 높은 차를 원하고 인원수가 많다. 이제 그랬었을 때는 우버 엑스엘 대신에 어, 우버 블랙 에스유브이라는 걸 부를 수 있어. 그래서 최대 여섯 명까지 탈 수 있다. 그 다음에 그것보다 더 고급스러운 걸 원한다? 그러면 우버 럭스라고 하는 게 있어. 가격이 얼마 정도 차이가 나냐면 지금 할리우드 사인이라고 했었을 때 일반 우버 X가 이십오 불이었는데 지금 럭스가 사십칠 불 팔십이 센트니까 뭐 대략 두 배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일단 확실히 제일 싼 거는 우버 X인 것 같아. 그리고 이제 가장 비싼 게 럭셔리. 너희들이 우버를 불렀었을 때 생각지 못했던 변수들이 일어날 수 있어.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몇 개를 모아봤는데 질문들을 내가 간단하게 몇 가지 또 답변을 주도록 할게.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어, 알렉스, 내가 새벽 한 네, 다섯 시 정도에 공항을 가기 위해서 우버를 불러야 되는데 올까요? 혹은 아, 내가 밤늦게 또 공항에서 엘에이 한인타운으로 와야 되는데 올까요? 일단 우리 우버 택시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시간 운영해. 그래서 언제 몇 시에 타도 크게 문제가 없을 거야. 하지만 물론 만약 조슈아 트리 같은 외곽 사람이 많지 않은 곳은 안 올 수도 있어. 하지만 만약에 엘에이나 혹은 이제 좀 인구가 있고 이제 도시 같은 곳들은 크게 문제 없이 이십사 시간 부를 수 있어.
그리고 두 번째, 어? 왜 부를 때마다 가격이 계속해서 변동해요? 이제 그런 경우 있을 거야. 어, 오늘도 같은 주소를 가고 내일도 같은 주소를 가는데 어제는 이십 불인데 왜 오늘은 삼십 불이 나왔지? 이제 우리가 수요와 수용자에 따라서 가격이 계속해서 변동해. 예를 들어 볼까? 방금 공항에서 나왔는데 지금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가 다 함께 도착한 거야. 사람들이 한꺼번에 다 우버를 부르게 되면 그 주변에는 기사가 한정적일 거잖아. 이제 그랬었을 때 수용자가 딸려버리니 이 가격이 훅 올라갈 수가 있어. 엘에이엑스 공항에서 한인타운까지 올 때 가장 저렴하게 탈 때는 삼십 불이면 탈 수 있어. 근데 가장 비쌀 때는 백오십 불까지 올라갈 수 있어. 우버를 많이 사용하기도 하지만 리프트도 많이 타지? 우버와 리프트 둘 다 다운받는 거 매우 좋아. 그러면 이제 어딘가를 가기 전에 우버와 리프트 앱을 둘 다 켜놓고 어, 가격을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거야. 이제 그리고 나서 조금 더 저렴한 걸로 타면 매우 좋겠지. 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거야. 동행을 구했어. 근데 동행이 할리우드에 있고 나는 지금 한인타운에 있고 우리는 함께 그리피스 천문대를 가기로 했어. 이제 그랬었을 때 스탑을 넣어야지. 내가 이제 스탑을 넣는 방법을 또 간단하게 공유를 해보도록 할게. 자, 지금 이제 우버를 부를 건데 Where to를 먼저 탭하고 그리고 오른쪽에 나와 있는 플러스 사인을 눌러볼게. 자, 그러면 이제 밑에 at a stop, at a stop 지금 두 개를 넣을 수 있게끔 화면이 나왔어. 자, 여기 at a stop에 Hollywood and Highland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주소에 또 이제 그리피스라고 넣어볼게. 자, 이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지금 할리우드에 한번 멈췄다가 이제 그리피스 천문대에 올라갈 수 있게끔 나왔어. 어, 꼭 두 개뿐만이 아니라 몇 개씩 더 늘릴 수도 있어. 하지만 스탑이 너무 많게 되면 이게 지금 너무 귀찮은 라이드라고 생각을 하고 거절을 당할 수가 있어. 이거는 이제 또 다른 꿀팁인데, 아, 내가 지금 어딘가를 가기 위해서 부르는데 기사가 계속 거절을 한다. 이제 어떤 기사와 연결이 되었을 때 그때 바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거야. Hey, I'll give you some tip. 내가 팁을 좀 줄게 라고 얘기하면 얘가 오케이 하면서 올 수도 있어. 그리고 이 기능은 어, 대부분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건데 사실 나는 이거를 되게 생각보다 자주 이용해. 간혹 사람들이 내 차에다가 물건을 놓고 갈 때가 있어. 아, 어떡하지? 나는 지금 벌써 씻고 자는, 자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어, 가기가 좀 귀찮은데? 이제 그럴 때는 우버를 불러서 물건을 보낼 수도 있어. 자, 화면을 또 한번 볼까? 바로 여기에 패키지야. 이제 패키지를 누르고 어, 지금 send a package. 지금 내가 어떤 물건을 보내려고 해. 자, send a package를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의 주소를 찍는 거야. 그래서 어, 라인 호텔 많이 잡지? 오늘 그냥 라인 호텔이라고 한번 적어볼게. 라인 호텔.
자, 이거의 장점은 뭐냐면 물론 사람이 타는 우버 X를 불러서 보낼 수도 있지만 우버 X보다 가격이 좀 더 저렴하다는 점이야. 그리고 choose a connect press, 그리고 confirm pickup. 어, 이거 잘못하면 내 카드에서 결제가 눌러지니까 따로 누르진 않을게. 그래서 이제 confirm pickup을 하면 기사가 와서 그 물건을 가지고 내가 보내야 되는 사람에게 갖다 줘. 우버를 미리 예약하는 방법도 있어. 내가 지금 예를 들어서 다음날 엘에이엑스에 가야 되는데, 아, 아침에 지금 짐도 싸야 되고, 지금 막 옷도 입어야 되고, 일찍 일어나야 되고, 내가 지금 이게 부를 시간이 없는 것 같은 거야. 자, 이제 그럴 때는 엘에이엑스라고 이제 적고, 그리고 이제 밑에 오른쪽에 보면 지금 이 자동차 옆에 이제 시계 모양이 있는데 그 모양을 한번 눌러볼게. 자, 그랬더니 이제 날짜와 시간을 고를 수 있게끔 돼 있어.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은 칠월 일 일이니까 칠월 이 일 일곱 시 이십 분. Next. 자, 이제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제 가격도 미리 띄워주거든. 이제 예측한 가격이기 때문에 어, 다음 날에 불렀었을 때보다 쌀 수도 있고 비쌀 수도 있고 알 수는 없어. 그래서 만약에 예약을 해야 된다면 또 이런 식으로 예약을 하면 좋을 것 같아. 간혹 가다가 우버를 타고 내렸는데 damn! 지금 물건을 놓고 내린 거야. 아씨, 이런 경우 지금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우버 앱을 또 켜보자. 이제 activity라는 게 밑에 있네. 그 이제 밑에 봤더니 The Abbey Food and Bar. 아, 이거 그때 그거구나.
음.
우리 그 밤에 마지막 이제 놀고 이제 돌아왔었을 때가 내가 진짜 우버를 잘 안 타. 근데 이제 얘를 이렇게 딱 눌러보면 여기 나와. Uber X Ride with Edward. 에드워드라고 하는 사람하고 이제 탔었대. 와, 이게 지금 시간이 꽤 지났는데 내가 그때 팁을 사실 안 줬거든. 그래서 지금 팁 줄 거냐고 add tip이라고 하는 화면도 지금 이렇게 나와. 근데 뭐 주진 않을 거야. 자, 이제 그리고 이제 밑에 내려가면 help라는 버튼이 있어. Find lost item 한번 눌러볼게. 어, 그랬더니 어, Hello Alexander, I am support bot. Please choose the option below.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데 여기에서 Contact driver about lost item. 지금 잃어버린 물건을 찾기 위해 드라이버에게 연락을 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눌렀더니 Call driver about lost item. 여기 밑에 전화번호를 적으라고 적혀 있어. 그래서 이제 전화번호를 난 지금 이제 넣진 않을 거야. 왜냐면 이제 잘못했다가 어 이제 기사가 또 나한테 연락을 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나도 이걸 진짜 지금 오랜만에 눌러본 건데 이제 함께 볼까? 화면에 봤더니 지금 뭐라고 적혀 있냐면 twenty dollars return fee. 만약에 드라이버가 이 물건을 갖다 주었었을 때 이십 불을 별도로 우버에서 청구할 거래. 그래서 만약에 이 물건이 찾아지지 않는다면 별도로 돈이 빠지진 않겠지만 혹시 만약에 물건이 오히려 이십 불을 내더라도 물건 찾는 게 더 낫지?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갖다 주게 된다면 이십 불을 청구하게 된다라는 거야. 근데 여기에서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이십 불은 어 뭐라고 해야 될까? 그 아, 이십 불은 형식적인 거고 이 기사 자체가 따로 어, 야, 근데 내가 지금 너 있는 곳에서 한 시간 떨어지는 데서 살아. 내가 이거 지금 이십 불 받아도 갖다 주기 좀 힘들 것 같아. 아, 그래? 아, 그러면 어떻게 해? 아, 나 그냥 뭐 한 육십 불 정도 주면 내가 갖다 줄게. 이런 식으로 따로 요청이 갈 수도 있어. 사실 이제 그런 경우에는 뭐 이게 뭐 불법이거나 그렇진 않아. 충분히 요청할 수 있는 거고 이제 이럴 수도 있다라는 거 그냥 미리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래서 기사들이 어떤 양아치 같은 짓을 하냐? 가까이서 사는데도 불구하고 야, 나 좀 멀어. 돈 조금 더 줘. 이럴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꼭 감안을 하고 애초에 이런 문제를 만들지 않으려면 우리 물건을 잘 챙기는 게 좋겠지? 그래서 내리기 전에 한번 꼭 이렇게 문을 열고 물건 빠진 거 없는지 한번 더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어, 내가 지금 라이드가 끝났는데 나중에 부르려고 다시 켜보니 내 전 기사에게 얼마의 팁을 줄 거냐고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그 팁 같은 경우에는 사실 너희 마음대로야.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꼭 줘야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야. 나는 보통 기사가 삼십 분 이상 운전을 했다면 나는 팁을 주는 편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 운전기사가 나를 위해서 운전석에서 내렸다면, 어, 이거는 의무적인 팁은 아니기 때문에 어, 퍼센티지로 주지 않고 보통 그냥 한 삼 불에서 오 불 사이 정도로 주는데, 이제 그거는 너희들 이제 편한 선에서 돈을 주면 좋을 것 같아. 우리가 어, 나중에 유튜브 영상 하나 공유해 줄게. 이게 어떤 영상이었냐면 나도 지금 찾아봐야 되는데, 그 몇 명의 아이들이 이 엘에이에서 뉴욕까지는 가, 까지 가는 우버를 불러본 거야. 이제 불러보고 과연 이 기사가 수락을 해줄까? 이제 물론 조건이 몇 개 있었던 것 같기는 해. 우리가 주유비 대줄게. 어, 어, 그리고 어, 최대한 뭐 빨리 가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부탁을 하는데 이제 어찌됐든 이제 수락을 해서 이제 갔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 기사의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 타 주에서는 라이드를 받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 사람은 지금 빈손으로 와야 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기사들이 너무 멀리 가고 싶어 하진 않아 하는 거야. 왜냐면 돌아올 때가 문제거든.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버를 하다가 어떤 요청이 있었냐면 나보고 샌프란시스코까지 가달라는 거야. 근데 샌프란시스코가 지금 거진 일곱 시간 걸리잖아. 그래서 내가 손님한테 가기 전에 메시지를 보냈어. 야, 샌프란시스코 너무 먼 거 아니야? 그랬더니 갑자기 손님이 팁 얼마를 원해? 갑자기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팁을 얼마를 원하냐고? 일단 어차피 나 가기 싫으니까 그냥 거절할 거 생각하고 그냥 높게 불러볼까? 해서 내가 오백 불을 불렀거든? 그랬더니 얘가 오케이! 하고 진짜 와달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오백 불 팁을 받고 샌프란시스코까지 간 적이 있어.
근데 이제 그날 솔직히 이제 오백 불을 받았는데 잠자고 오면 크게 이게 뭐 이익이 없잖아. 그래서 그날 당일치기로 갔다 왔지. 그래서 열네 시간을 운전을 했는데 그때 샌프란시스코 올라갔었을 때 대략적으로 받은 금액이 아마 한 삼백 불 정도 됐던 것 같아. 사실 이 우버를 디스를 하면 나중에 문제가 생기려나? 아직 잘 모르겠는데 일단 겁나 많이 뛰어가. 내가 오늘날까지도 우버나 리프트를 탈 때 기사들한테 야, 너 이거 라이드 수락할 때 혹시 얼마 정도 받아? 라고 내가 한 번씩 물어보거든. 이제 물어보는 이유는 내가 낸 가격과 이 사람이 받는 가격을 비교를 해보고 싶어서. 근데 실질적으로 우버가 정말 많이 뛰어가. 아, 그리고 너희들이 우버를 탈 때 주의해야 될 점이 몇 가지가 있어. 이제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번호판 꼭 확인하기. 우리가 요즘 어, 우버도 그렇고 리프트도 그렇고 테슬라가 꽤 많아졌거든. 어, 이거에 대해서 너무 구체적이게 얘기하진 않을 텐데, 차 없는 사람들에게 자동차를 빌려주는 시스템이 생겼어. 그래서 이제 우버에서 제공하는 차량을 가지고 우버를 뛰는 건데, 이제 간혹 가다가 번호판을 보지 않아도 어떤 차가 올 거라고 색깔하고 자동차 모델을 보여주거든. 그래서 아, 지금 이제 곧 온다고 했는데, 어, 저 차인가 보다 하고 번호판을 확인, 확인하지 않고 타는 사람이 있거든. 번호판 꼭 확인하는 게 좋아. 우리가 옛날에 이렇게 살인사건이 몇 번 일어난 적이 있어. 이제 밤늦게 여자들이 취해서 그냥 저 차인가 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탔다가 납치를 당한 사건이야. 그래서 물론 꼭 취할 때가 아니더라도 제정신일 때도 꼭 번호판을 확인하는 거 중요하고, 이제 간혹 가다가 저 차가 아니라서 서 있는데 이 사람이 야, 나 너의 우버 기사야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거든? 어? 아닌데? 너 번호판 다른데? 아, 내가 자동차 정비를 맡겨서 자동차가 교체가 돼서 그래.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애가 있거든? 이 우버 앱의 번호판과 자동차 번호판이 매칭이 되지 않으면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그 차를 타면 안 돼. 그래서 이거는 꼭 주의해야 돼. 아, 그리고 우버 기사가 어, 간혹 가다가 불쾌한 행동을 할 수도 있어. 자, 이거는 나는 솔직히 이제 드라이버로 주로 이제 많이 우버를 해봤기 때문에 내가 태운 손님들한테 이제 들은 이야기인데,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여자가 탔는데 남자가, 어, 뭐, How are you? Where are you from? 어, 뭐, 몇 살이야? 이런 너무 사적인 질문들을 물어보는 거야. 이제 너희들이 미국이 워낙 처음이다 보니까 아, 미국 사람들은 원래 저렇게 사적인 질문을 아무렇지 않게 물어보는 게 문화인가? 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데, 아, 절대 그렇지 않아. 우리 그런 사적인 질문 물어보지 않아. 그래서 만약에 좀 너가 생각했었을 때도 이상하다 싶으면 그 질문은 회피해도 되고 대답하지 않아도 돼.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손님이 얘기했던 건 뭐냐면 이제 그냥 몇 마디 나눴는데 이제 이랬다라는 거야.
어? 오늘 뭐 해? 어, 나 집에 가는데? 아, 그래? 나하고 같이 놀래? 뭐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좀 대시를 하는 사람이 있어. 어, 뭐 기사가 다 그렇단 얘기는 아니야. 그래서 뭐, 아, 이거 무서우니까 우버 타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런 기사 진짜 몇 안 되긴 하는데 간혹 그런 기사가 있거든. 이제 그랬었을 때 그냥 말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가면 돼. 음, 그래서 번호판만 확인을 했다면 크게 문제가 될 게 없고, 사실 너희들이 뭐 이것저것 정보를 찾다 보면 옛날에 뭐 우버로 통한 어, 다양한 사건들을 굉장히 많이 봤었을 텐데 지금하고 이제 그때하고 이제 달라진 점은 뭐냐면 옛날에는 그 사람의 범죄 기록이나 혹은 교통사고 기록 같은 거를 제대로 확인을 하지 않았었어. 그래서 누구나 차가 있으면은 그냥 운전을 할 수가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이제 범죄가 많아졌던 거지만 이제 그 이후에 이제 그게 논란이 돼서 결국 우리가 이제 정부가 개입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규정들이 생겼거든. 지금은 범죄 기록이나 이 사고 기록이라든지 전반적으로 다 확인을 하고 기사를 고용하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게까지 위험한 사람은 없어. 하지만 이제 그러더라도 방금 얘기했지만 뭐 너무 사적인 질문 물어보고 만약에 뭐 그러면 그냥 말을 안 섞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야. 이 밤에 이제 우버를 타고 나갈 때 미리 바깥에 나가서 서서 기다리고 있지 마. 이거 좀 위험할 수 있어. 깜깜할수록 가능하면 지금 있는 그 건물 안에서 기다리고 있고 나중에 이제 우버가 와서 I'm here이라고 얘기를 하면 그때 나가는 게 좋아. 오늘 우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봤는데 어때? 좀 도움이 됐나? 어, 내가 최대한 설명을 한다고 설명을 했지만 좀 부족했던 부분도 있을 수 있고 혹은 너희들이 궁금한 것들이 다 답변이 되지 않았을 수도 있어. 이제 그런 경우에는 밑에 간단하게 이제 질문을 물어보면 내가 답변을 해줄 수도 있고 혹시 만약에 이렇게 이제 공개되는 질문을 보이는 게 싫다라고 한다면 내가 이제 오늘 또 카카오톡 링크를 올릴 테니 이거를 보고 들어와서 질문을 해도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비밀번호는 천사, 천사야. 그래서 들어와서 언제든지 마음껏 질문해줘. 지금 와, 이제 영상 몇 개 올리진 않았는데 정말 정말 너무 감사한 게 벌써 구독자가 사백오십 명이 됐어. 내가 이제 오백 명이 되면 이제 약간 특별 영상 같은 걸 좀 올리려고 하거든. 그래서 이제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또 구독과 좋아요 빨리 눌러주면 좋을 것 같아. 항상 응원해줘서 고마워. 뭐 이 정도? 끝.